형님들, 집에서 사용하기 좋은 화분 선반인데요. 이 제품은 실내외 어디서나 사용할 수 있는 다목적 선반으로 특히 파티오용으로 아주 적합합니다. 오 층과 육 층 두 가지 옵션이 있어서 공간 활용도를 극대화할 수 있습니다. 이 대나무 식물 스탠드는 친환경 소재로 제작되어 내구성과 안정성이 뛰어나며 자연스러운 미감을 제공합니다. 무엇보다도 대나무는 내습성과 내구성이 뛰어나기 때문에 실내외 어디서든 사용하기에 적합합니다. 간단한 조립만으로 설치가 가능하고 다양한 크기의 화분을 동시에 배치할 수 있어 공간을 깔끔하고 효율적으로 사용할 수 있습니다. 각 층의 높이는 조절 가능하여 다양한 높이의 식물을 배치할 수 있으며 통풍이 잘 되도록 설계되어 식물들이 건강하게 자랄 수 있는 환경을 제공합니다. 특히 파티오나 베란다에 놓으면 자연과 조화를 이루는 아름다운 인테리어 효과를 누릴 수 있습니다. 다만 한 가지 주의할 점은 실외에서 사용할 경우 직사광선과 비를 오래 맞지 않도록 하는 것이 좋습니다. 장기간 노출되면 대나무의 색상이 변할 수 있으니 주의하시기 바랍니다. 이 제품은 조립도 간단해서 누구나 쉽게 설치할 수 있고 무게도 가벼워서 이동이 편리하고 바닥면에 미끄럼 방지 패드가 부착되어 있어 안정적으로 사용할 수 있습니다. 또한 층 사이 공간이 넉넉해서 물받이 등을 함께 배치할 수 있어 관리도 편리합니다. 식물을 아름답게 배치하고 동시에 공간을 절약할 수 있는 기능성까지 갖춘 제품이기 때문에 하나쯤 구비해 두시면 인테리어와 실용성 두 마리 토끼를 잡을 수 있습니다. 형님들, 등반을 사랑하시는 분들을 위해 꼭 필요한 전문 등반 카라비너를 소개해드리려고 합니다. 이 제품은 D모양 항공 알루미늄 안전 잠금 장치가 특징인 카라비너로 야외 등반과 등산 시 필수 장비 중 하나입니다. 최대 이십오 킬로그램의 견고한 강도를 자랑하는데요. 이 수치는 약 이천오백 킬로그램에 해당하는 무게를 견딜 수 있음을 의미합니다. 이 카라비너는 항공 등급의 알루미늄 합금으로 제작되어 가볍지만 매우 튼튼합니다. 등반 중에 장비의 무게가 중요한 만큼 이 카라비너는 무게와 강도 사이에 완벽한 균형을 제공합니다. 표면은 부드럽게 처리되어 있어 로프나 다른 장비가 걸리거나 마모되는 것을 방지합니다. 잠금 장치도 매우 간편하고 안전하게 설계되어 있습니다. 원터치 잠금 기능이 있어 한 손으로도 쉽게 잠글 수 있어 긴박한 상황에서도 신속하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 이 잠금 장치는 불의의 열림을 방지하여 안전성을 극대화했습니다. 등반 장비는 안전이 가장 중요한 요소인데요. 이 카라비너는 그런 면에서 최고의 선택이 될 수 있습니다. 강도 테스트를 거쳐 인증된 제품으로 전문가부터 초보 등반가까지 모두에게 적합합니다. 실내 클라이밍에서도 유용하게 사용할 수 있으며 다양한 활동에 적합한 다목적 제품입니다. 형님들, 이번엔 네이처하이크 삼십삼 리터 쿨러 박스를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이 제품은 자동차 캠핑, 낚시 등 다양한 상황에서 사용할 수 있는 다목적 아이스박스입니다. 이 네이처하이크 아이스박스는 삼십삼 리터의 넉넉한 용량을 자랑합니다. 이 정도 용량이면 가족 단위 캠핑이나 긴 여행에서도 충분히 사용할 수 있습니다. 특히 대형 음료수 병이나 다양한 식재료를 보관하기에 매우 적합하고 보냉 성능이 탁월하여 장시간 동안 음식과 음료를 신선하게 유지할 수 있습니다. 소재는 고강도 플라스틱으로 제작되어 내구성이 뛰어나고 내부는 고밀도 폴리우레탄 폼으로 채워져 있어 탁월한 단열 효과를 발휘합니다. 덕분에 외부 온도가 높은 여름철에도 내부 온도를 효과적으로 유지할 수 있습니다. 여기에 더해 내구성 있는 손잡이가 있어 이동이 편리하고 뚜껑은 단단히 잠겨 내용물이 쏟아지지 않도록 설계되었습니다. 이 네이처하이크 아이스박스는 단순한 아이스박스를 넘어 소프트쿨러 기능도 함께 제공하여 필요에 따라 유연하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차량용 냉장고로도 활용이 가능해 자동차 여행 시 매우 유용합니다. 또한 캠핑이나 낚시 등 야외 활동 시 필수품으로 자리 잡을 수 있습니다. 형님들, 정리하기 힘든 호스나 로프 등을 정리하기 간편한 운반 스트랩 정리 도구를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이 제품은 수영장 호스나 정원 호스를 깔끔하게 정리할 수 있는 도구로 손잡이가 포함되어 있어 사용이 매우 편리합니다. 이 제품은 매우 튼튼하게 제작되어 다양한 용도로 활용할 수 있는데요. 특히 정원 호스나 수영장 호스를 깔끔하게 정리하고 운반할 때 아주 유용합니다. Heavy duty hook와 로프 코드가 결합되어 있어 강력한 고정력을 제공하며 쉽게 풀리지 않아서 믿고 사용할 수 있습니다. 운반 스트랩은 인체공학적으로 설계된 손잡이가 있어서 손에 무리를 주지 않고 장시간 사용해도 편안합니다. 특히 무거운 호스를 들고 이동할 때 매우 유용하며 허리나 손목의 부담을 줄여줍니다. 또한 다양한 크기의 호스를 고정할 수 있도록 조절이 가능하여 더욱 실용적입니다. 리뷰를 보면 이 제품을 사용한 후 정원이나 수영장 주변이 훨씬 깔끔해졌다는 평가가 많습니다. 특히 호스를 사용한 후 정리할 때 걸리는 시간을 크게 줄여주어서 매우 편리하다는 의견이 많습니다. 이 제품은 고강도 소재로 제작되어 내구성이 뛰어나고 야외에서도 변형 없이 오래 사용할 수 있습니다. 날씨에 상관없이 언제든지 사용할 수 있으며 간단한 설치로 바로 사용이 가능합니다. 이 제품 정말 강력히 추천드리고 싶습니다. 형님들, 등산 좋아하는 형님들께 등산 스틱 소개해드릴게요. 이 초경량 휴대용 등산 스틱은 다기능 야외 하이킹 및 워킹에 적합한 제품으로 트레킹을 즐기는 모든 분들에게 꼭 필요한 장비입니다. 이 트레킹 폴의 가장 큰 특징은 오 섹션으로 접이식 설계가 되어 있어 휴대성이 매우 뛰어나다는 점입니다. 사용하지 않을 때는 간편하게 접어서 배낭에 보관할 수 있고 필요할 때는 빠르게 펼쳐서 사용할 수 있습니다. 또한 초경량 소재로 제작되어 긴 시간 사용해도 손목에 부담이 덜 가며 휴대 시에도 무게 걱정 없이 가볍게 들고 다닐 수 있습니다. 고강도 알루미늄 합금으로 제작되어 견고하며 다양한 지형에서도 안정적으로 사용할 수 있습니다. 트레킹 폴의 각 섹션은 튼튼하게 고정되며 높이 조절도 자유로워 사용자 키에 맞게 조절할 수 있어 매우 편리합니다. 인체공학적으로 설계된 손잡이는 그립감이 뛰어나고 장시간 사용해도 손에 무리가 가지 않도록 되어 있습니다. 또한 이 트레킹 폴은 다기능성을 자랑합니다. 폴 끝부분에 있는 팁은 다양한 지형에 적합하게 설계되어 있어 산길, 눈길, 심지어는 모래길에서도 안정적인 사용이 가능합니다. 팁은 교체 가능하여 상황에 맞게 사용할 수 있고 추가적인 고무팁도 제공되어 도심에서도 소음 없이 사용할 수 있습니다. 형님들, 여름철 자동차 운행을 더욱 쾌적하게 만들어줄 디씨 십이 볼트 통풍 시트 쿠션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이 제품은 팔 팬과 십육 팬 두 가지 모델로 제공되며 빠른 송풍 환기 기능을 통해 시트를 냉각시켜주는 혁신적인 냉장 시트입니다. 먼저 이 에어 시트 쿠션은 쓰리디 spacer mesh 소재로 제작되어 통기성이 뛰어납니다. 여름철 차량 내부가 고온으로 상승하는 것을 방지하며 앉았을 때 땀이 차지 않도록 해줍니다. 특히 오랜 시간 운전 시에도 쾌적함을 유지할 수 있도록 설계되었습니다. 이 제품의 핵심 기능은 바로 내장된 팬입니다. 팔 팬과 십육 팬 모델은 각각 여덟 개와 열여섯 개의 팬을 장착하여 강력한 환기 성능을 자랑하며 팬이 빠르게 공기를 순환시켜 시트를 시원하게 유지해주며 특히 장거리 운전 시에도 쾌적함을 느낄 수 있습니다. 팬 속도는 조절 가능하여 상황에 맞게 사용자가 원하는 쾌적함을 제공할 수 있습니다. 이 에어 시트 쿠션은 디씨 십이 볼트 전원을 사용하여 차량의 시가잭에 간편하게 연결할 수 있습니다. 설치도 매우 간단하여 복잡한 설치 과정 없이 누구나 손쉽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 또한 유에스비 충전 기능이 있어 추가적인 전자기기를 충전할 수 있어 더욱 실용적입니다. 더운 여름철에도 시원하고 쾌적한 운전 환경을 제공해줄 이 제품, 여러분의 차량에 꼭 필요한 아이템이 될 것입니다. 관심 있으신 분들은 꼭 한번 사용해 보시길 추천드립니다. 형님들, 천연 나무로 만든 직사각형 접시에 대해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이 제품은 과일, 간식, 음식 보관에 최적화된 트레이로 호텔과 가정, 캠핑 어디에서든 서빙 트레이 및 장식용품으로 활용하기에 아주 적합합니다. 먼저 이 천연 나무 직사각형 접시는 고급스러운 디자인과 내추럴한 질감을 자랑합니다. 천연 나무 소재로 제작되어 자연스러운 아름다움을 그대로 담고 있으며 어떤 인테리어와도 잘 어울립니다. 홈데코레이션의 포인트로도 손색이 없으며 사용하지 않을 때는 장식품으로 활용할 수 있습니다. 이 트레이는 다양한 용도로 사용할 수 있습니다. 과일이나 간식을 담기에 적합하며 손님을 맞이할 때 간단한 다과를 서빙하는 용도로도 좋습니다. 또한 음식을 보관하는 트레이로도 사용할 수 있어 실용적입니다. 천연 나무로 제작된 이 트레이는 내구성이 뛰어나고 오래 사용해도 변형이 적어 오랜 기간 사용할 수 있습니다. 또한 나무의 특성상 자연스러운 항균 효과도 기대할 수 있어 위생적으로 사용할 수 있습니다. 청소도 간편하여 사용 후 물로 간단히 세척하고 건조시켜주면 됩니다. 형님들, 정말 흥미로운 제품을 소개해드리려고 합니다. 바로 에스와이 육 무선 노래 스피커 사운드 카드 오디오 올인원 가족 야외 노래방 기계입니다. 이 제품은 블루투스 호환 사운드 및 마이크 기능을 갖춘 완벽한 올인원 노래방 기계인데요. 가족과 함께 즐거운 시간을 보내기 위해 필수템이라고 할 수 있죠. 이 기계의 첫 번째 장점은 강력한 사운드 품질입니다. 고음질 스피커가 장착되어 있어 노래를 부를 때마다 생생한 음향을 제공합니다. 또한 블루투스 기능이 있어 스마트폰이나 태블릿과 손쉽게 연결할 수 있습니다. 이로 인해 원하는 음악을 손쉽게 재생할 수 있죠. 또한 이 제품에는 사운드 카드가 내장되어 있어 별도의 장비 없이도 음향 조절이 가능합니다. 마이크 역시 고품질로 제공되어 마이크 소리가 뭉개지지 않고 깨끗하게 전달됩니다. 이를 통해 프로페셔널한 노래방 경험을 집에서 즐길 수 있습니다. 야외에서도 사용하기에 최적화된 디자인은 또 다른 장점입니다. 이 노래방 기계는 휴대성이 뛰어나며 배터리도 오래가서 야외에서도 오랜 시간 동안 사용할 수 있습니다. 실제 사용 후기를 보면 야외에서 가족과 친구들과 함께 사용했을 때 모두가 즐거워했다는 평가가 많습니다. 가족과 함께하는 시간, 친구들과의 파티 또는 개인적인 노래 연습 시간에도 완벽하게 어울리는 제품이죠. 여러분도 이 제품을 통해 더욱 즐거운 시간을 보내시길 바랍니다.